자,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 기도하겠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18절부터 25절입니다. 379페이지 찾으셨으면 베드로전서 2장 18절에서 25절까지를 교독하겠습니다. 사환들아, 범사에 두려워함으로 주인들에게 순종하되 선하고 관용하는 자들에게만 아니라 또한 까다로운 자들에게도 그리하라. 19절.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이는 아름다우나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으리요. 그러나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우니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시고 그 입에 거짓도 없으시며 욕을 당하시되 맞대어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당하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시는 이를 이에게 부탁하시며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너희가 전에는 양과 같이 길을 잃었더니 이제는 너희 영혼의 목자와 감독 되신 이에게 돌아왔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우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시는 예수님. 좀 전에 불렀던 찬양과도 연결되는 그런 제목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 주에 암송 구절, 좀 전에 암송한 그 구절 히브리서 5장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십자가의 고난을 받으신 것이 순종함을 배우고 온전하게 되심으로 그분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들에게 영원한 구원의 원천, 하늘의 참된 대제사장이 되시기 위함이었다라는 진리를 되새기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그냥 구원의 원천이 된 게 아니라 고난 속에 순종을 배워 온전케 되심으로 그 사명을 감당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님이 죄가 없습니다. 흠과 티가 없습니다. 거룩한 분. 그래서 예수님은 스스로는 고난을 받아야 할 이유가 하나도 없는 게 맞습니다.
죄가 없는데 무슨 고난을 받아요? 그러나 예수님은 죄 가운데 태어나서 죄 가운데 살다가 죄 때문에 멸망당해야 하는 우리 모든 우리 인생을 위해서, 자기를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대신해서 가장 큰 고난을 담당하셨고, 그 속에서 고난을 당하심으로 온전한 순종을 이루셔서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해 이루고자 하시는 모든 일, 세상 만민 중에서 믿음으로 은혜를 받아들이는 모든 자들을 홀로 구원하시는 그 일을 위해서 영원한 대제사장의 자리에 사역할 수 있는 자격을 갖추게 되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왜 대제사장이 되시느냐? 인간이 되시고 죽으셔서 대속을 이루셨기 때문에. 여러분, 신앙의 초보 단계에서는 우리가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몸소 당하신 거룩한 고난의 축복을 우리가 받아 누리는데 관심을 기울이고 열심을 내는 경향이 있습니다. 초보 단계에서는 뭐 원하느냐? 아, 복을 주세요. 이걸 원하는 거예요. 오늘 베드로전서 2장 본문에서도 우리가 쭉 읽었는데 우리가 가장 좋아하고 많이 인용하는 구절은 아마도 24절의 하반부의 이 말씀일 겁니다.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우리는 베드로전서 2장 그 부분을 읽었는데 알고 있는 말씀이 뭐냐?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입었다. 이사야 53장에 나오는 말씀과 연결되는 그 말씀. 예? 오, 예수님, 우리는 이런 본문을 읽으면서 그 말씀을 탁 빼가지고 주님이 2000년 전에 우리의 모든 질병을 친히 담당하셔서 처리해 주셨다고 약속하시니까 감사합니다. 주님이 채찍에 맞으셔서 내 모든 질병이 치유받을 수 있는 영원한 샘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아멘, 아멘, 믿습니다. 네, 그 치유를 받아들이고 주장합니다. 나는 주님 때문에, 예, 이제 나음을 받았습니다. 고통은 떠나가라. 질병 증상 사라져라. 원인도 제거되라. 깨끗하게 온전하게 치유가 일어날지어다. 예, 우리는 그렇게 말씀이 있으니까 그 말씀을 붙들고 막 주장을 해요. 그렇게 열심히 기도하고 선포하는 것을 우리는 믿음의 역사라 확신하며 치유를 주장하고 경험도 하지만, 어린아이 같은 초보 신앙은 여기에서 이제 믿음의 행진과 순종이 끝나는 거예요. 뭘 믿느냐? 치유를 믿습니다. 치유는 내 겁니다. 거기서 끝나는 거예요. 만약에 치유가 원하는 대로 진짜 일어나면 오, 감사합니다 인사를 하고 나서 주님에 대한 집중이 흐지부지 되고 말 겁니다. 거기까지는 열심히 믿습니다 해놓고 치유가 일어나면 감사합니다 그러고 이제 흐지부지. 왜? 급한 불을 껐으니까. 용무가 끝났으니까. 그게 뭐냐? 무리의 신앙이죠. 볼일 봤으니까. 그리고 다음번에 또 다른 급한 시급한 일이 생기기 전까지는 그냥 일정한 최소한의 형식 속에서 신앙생활 모양만 유지하고 내 마음대로 편하게 살아가는 걸 당연하게 여기는 게 반복되지 않을까요? 문제가 생기면 주여 도와주세요. 그런데 끝나고 나면 그냥 일상 속에서 내 마음대로 살고.
오래 믿어도 그런 패턴에서 돌아갈 수 있다 이거예요. 또 아니면 어린 같은 초보 신앙이 열심히 예수님의 대속의 치유를 주장하며 기도를 했는데 병이 바라는 대로 낫지를 않는다. 안 좋은 상태가 그대로 가거나 심지어 악화가 된다. 의사한테 갔더니 아이고 더 나빠졌어요 이런다. 그러면 낙심하고 원망하고 다급하게 세상의 다른 방법을 총동원하는 길로 달려나가게 되지 않을까요? 기도를 했는데 안 돼. 그러면 어찌지? 누구에게 가야 되지? 예, 예수님을 잊어버리고 딴 길 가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여러분 가장 사랑하는 종 사도 바울이 육체의 가시라고 그가 표현하는 큰 질환으로 인해 세 번 간절히 치유를 위해 간구했을 때 여러분 그의 소원대로 응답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그 아픈 육체의 가시를 평생 몸에 짊어지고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더 큰 은혜라고 선언하셨던 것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고린도후서 12장에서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내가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 강함이라. 아멘. 너무나도 귀한 진리입니다. 한번 따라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약한 데서 온전하여진다. 따라합니다. 내가 약한 그때 강함이라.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의 생각보다 무한히 높아요. 우리는 비유하면 개미 같은 모습이고 하나님은 저 하늘에 계신 분. 그러니까 하나님을 알 수가 없죠. 여러분, 하늘에 속하는 하나님의 길이 이 땅에 매여 있는 우리의 길보다 높아요. 비행기는 도로가 필요 없습니다. 하늘에도 길이 있는데 그 길은 다른 길이죠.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은 고난이라는 것도 우리에게 유익이 되도록 허락하시고 고난 속에서 그분의 거룩한 뜻을 아름답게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우리는 고난이 없어야 잘 된다고 생각하는데 하나님은 그분의 놀라운 지평 속에서 고난을 사용하시는 거예요. 베드로전서 2장 본문에서 베드로는 두 가지의 고난을 구분합니다. 하나는 뭐냐? 우리가 잘못함으로 자초하는 고난. 그러니까 종이 예를 들어서 집주인에게 죄를 졌어요. 주인의 마음을 화나게 만들었어. 그래서 매를 맞아야 하는 것 같은 그런 고난은 뭐냐? 그거는 맞아도 싼 고난, 당연한 고난이라는 거예요.
내가 불법 유턴을 했습니다. 그래서 벌금을 물게 돼요. 내가 충동을 못 이겨 물건을 훔쳤어요. 그래가지고 벌을 받게 돼. 그러면 곤경에 처하면 그거는 아무리 그 고난을 내가 참고 이렇게 견뎌도 칭찬할 게 전혀 없는 지당한 고난인 거예요. 왜 불법 유턴을 했냐 이거예요. 안 했으면 되는데. 내가 불법 유턴하고 돈 내는 게 그게 뭐 거룩한 거냐? 아니잖아요. 왜 그랬냐? 책망을 받죠. 하지만 또 하나의 전혀 다른 차원의 고난이 있는데 그거는 뭐냐? 인간적으로 볼 때는 부당하지만 억울하지만 하나님 뜻에 순종해서 받게 되는 고난, 그거는 거룩한 고난이라는 거예요. 하나는 맞아도 싼 고난이 있고 다른 하나는 이거는 거룩한 하나님 보기에 아름다운 고난이라는 거예요. 내가 악을 행하지 않아요. 선을 행하려고 그렇게 하고 남에게 해를 끼치지 않고 하나님이 이끄는 길을 벗어나지 않는데 이해할 수 없는 고난 시련이 수시로 찾아온다. 사도 바울이 나쁜 짓 하는 게 아니라 복음을 증거하고 다윗이 나쁜 짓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인도를 받고 가는데 고난이 와요. 그러면 인간적으로 세상적으로 보면 너무나 당혹스럽고 억울하고 참기가 어렵잖아요. 내가 잘못한 게 없는데 욕을 먹어야 돼. 내가 잘못한 게 없는데 매를 맞아야 돼. 그러면 참기 어렵죠. 근데 베드로는 그런 고난, 거룩한 고난, 하나님의 특별한 목적 아래 허락되는 고난을 잘 인내하며 감당해야 한다. 하나님을 생각하며 잘 참아야 된다. 이렇게 가르쳐 주는 겁니다. 베드로전서 2장 19절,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이는 아름다우나. 아멘. 다시 한번, 부당한 고난을 당해. 근데 누구를 생각하느냐? 하나님을 생각하는 거예요. 고난을 주는 그 사람을 생각하는 게 아니라, 상황을 생각하는 게 아니라, 내 신세가 이게 뭐야 이게 아니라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참으면 아름답다. 그러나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우니라. 아니, 왜 부당하게 억울하게 고난을 당한다고 해도 참아야 하는 건가요? 왜 잘 통과해야 한다는 건가요? 어째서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부당한 고난을 견뎌내는 게 아름답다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걸까요? 그 이유는 그게 바로 우리 주 예수님이 먼저 걸어가신 십자가의 길이고 그 길을 뒤따라가는 것이 성숙한 자녀의 길, 제자로서 감당해야 하는 여러분 사명의 길, 승리의 길이기 때문인 거예요. 따라합니다. 하나님의 승리가 진짜 승리다. 아멘. 세상적으로 이기는 게 승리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승리하게 하는 게 진짜 승리라는 거예요.
베드로전서 2장 본문 21절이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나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시고 그 입에 거짓도 없으시며 욕을 당하시되 맞대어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당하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시는 이 하나님에게 부탁하시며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너희가 전에는 양과 같이 길을 잃었더니 이제는 너희 영혼의 목자와 감독 되신 이에게 돌아왔느니라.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를 택하시고 부르신 이유는 첫째로 뭐냐? 우리를 죄악 세상에서 건져내시고 멸망의 역사, 지옥의 굴레에서 구원하기 위해서입니다. 아멘. 예수님이 끄집어내신 거예요. 멸망당하는데 떨어지는데 건져내신 거예요. 그러나 물에 빠져 죽어가던 거지를 건져주고, 거지가 물에 빠져 죽어가는데 끄집어냈어요. 그리고 나서 자, 아이고 힘들어, 이제 네가 알아서 잘 해라, 이렇게 하는 게 구원이 아니고, 예수님은 두 번째로 우리를 건져낸 우리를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사는 자. 죄에 대하여 어떻게 해요? 죽어요. 의에 대하여 산다. 그러니까 더 이상 죄에 매여서 종노릇하며 끌려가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을 향해, 의를 향해 올바른 관계에서 살아가는 자가 되게 하려고 우리를 구원했다는 거예요. 아멘. 끄집어냈으니까 됐지, 이게 아니라 끄집어낸 다음에 너는 이제 의의 길을 가야 한다 이거예요. 예. 이전에는 목자 없는 양같이 길을 잃고 헤매며 각기 제 길로 가던 우리를, 예수를 만나기 전에는 부자나 가난한 자나 뭐 똑똑한 자나 뭐 바보나 다 제 길을 가는 거예요. 그게 뭐냐? 예, 하나님이 주시는 길이 아닌 다른 길을 가고 멸망을 향해 가는 거예요. 열심히 운동하고 몸 키워봤자 멸망하고, 예? 공부 많이 해서 박사학위가 3개 4개도 마지막엔 멸망하고, 인생의 모습이 천차만별이지만 다 자기 길을 가다가 멸망하는 그런 우리를 그분이 부르시고 건지셔서 여러분, 우리 영혼의 목자와 감독 되시는 가운데, 예수님이 목자와 감독 되시는 가운데 새로운 복된 길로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이제 목자가 계시는 거예요. 너는 내 양이야. 너는 나를 따르라. 예, 그 길, 목자가 이끄시는 길, 우리 영혼의 감독 예수께서 이끄시는 길은 아무 고난이 없는 편안하고 쉬운 세상적인 행복의 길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기도할 때 맨날 이 문제 없애주세요, 이거 힘드니까 없애주세요, 편하게 해주세요, 잘 되게 해주세요, 내 생각으로 그렇게 그것만 기도하지만 예수님이 이끄는 길은 그런 길이 아니고 예수님의 거룩한 모습을 본받으며 그분이 가신 여러분 십자가를 향해서 내 몫의 십자가를 나도 지고 뒤따라가야 하는 거룩한 고난의 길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그분의 길로 인도하는 거예요. 세상의 길이 아니라 그분의 길로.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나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모델이 되셔서 그 자취, 발자국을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발자국을 보고 가는 거예요. 주님의 발자국을 같이 밟으며 가는 거예요. 아멘. 세상을 어떻게 사느냐? 주님이 나를 이끌어가는 그 발자국을 밟으며 따라가는 거예요. 여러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인생에 문제가 와. 그러면 주님이 나를 어떻게 인도하시는가, 여기에 마음을 둬야 되는 거예요. 예, 시편 23편, 우리가 잘 아는 아름다운 시편 그 내용을 보면 다윗이 야훼는 나의 목자시니 라고 말합니다. 우리식으로 표현하면 예수님은 나의 목자시니. 근데 하나님은, 목자는 그분의 양인 다윗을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처음에 인도하세요. 야훼는 나의 목자시니 부족함이 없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오, 푸른 초장, 먹을 게 많고 쉴만하고 물이 있고, 그러니까 시작은 참 좋아요. 근데 거기서 시편 23편이 끝나지 않으니까 그게 시작인 거예요. 근데 그 다음에는 계속 그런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에만 머무는 게 아니고 이제 하나님은, 목자는 우리의 영혼을 소생시킨 후에 자기의 이름, 우리의 이름이 아니라 그분의 이름을 위해 의의 길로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의의 길은 뭐냐? 하나님과 일치하는 길이에요. 너는 나를 따르라. 그러다 보니까 의의 길로 가다 보니까 뭐가 옵니까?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가 나타나는 거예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하도 들어서 뭐 그런가 보다 하지만 묵상해 보세요. 골짜기, 음침해요. 그 다음에 사망, 죽음의 기운이 서려 있어요. 이거는 뭐냐? 고난을 의미하는 거예요. 거룩한 고난. 근데 이 골짜기 짧은 고난이 아닙니다. 한번 딱 맞고 끝, 이게 아니에요. 골짜기는 통과해야 돼요. 예. 근데 골짜기는 뭐냐? 인간적으로 볼 때 해를 두려워하는 상황, 해를 받을까 두려워지는 상황이에요. 어떡하냐? 나 죽겠네? 다치겠네? 이거 망하겠네? 이게 고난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때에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만날 때 믿음이 깊어지고 주님을, 목자를 새롭게 더 강력하게 체험을 합니다. 아멘.
왜냐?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가면 그때 목자는 지팡이와 막대기를 꺼내시는 거예요. 평소에는 안 써요. 근데 그때는 자기의 양을 보호하기 위해, 인도하기 위해 능력의 지팡이와 막대기를 꺼내시는 거예요. 아멘. 홍해 앞에 가야 하나님의 권능을 펴시는 거예요. 골리앗 앞에 서야 하나님이 권능을 나타내시는 거예요. 예. 그래서 와, 하나님은 이런 분이구나. 권능의 하나님이구나. 하나님은 위대하시구나. 하나님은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분이시구나. 아멘 합시다. 아멘. 그거를 체험을 하는 거예요. 오, 나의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예, 성경 말씀 그대로네. 경험을 하는 거예요. 이어서 주님은 여러분 원수의 목전에서 잔치상을 우리에게 차려주시는 거예요. 네가 나와 동행하고 통과했기 때문에 잔치를 베풀어준다. 네가 주인공이다. 너를 위한 잔치다. 그리고 머리에 기름을 부어 잔이 넘치게 해주시는 승리와 축복이 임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 고난을 통과하시잖아요. 겟세마네 동산 그 기도를 잊지 마십시오. 어떻게 통과를 했는지. 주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설렁설렁 그냥 아예 알았어요, 내가 죽을게요, 이게 아니에요. 우리와 똑같은 인간, 심장이 터질 것 같은 고통 속에서 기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죽으십니다. 고난을 당하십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통과하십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부활 승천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영광의 통치자리에 앉히셔서 그 잔이 넘치게 하시는 거예요. 원수의 목전에 상을 차리시고 기름을 부으시고 잔이 넘치게 하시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 성경의 근본 진리는 거룩한 고난이 길이라는 거예요. 고난, 그냥 고난, 맞아도 싼 고난은 말고 거룩한 하나님을 위한 고난은 길이다. 그 길을 감사하며 담대하게 인내하며 통과를 하는 자에게 영광의 유업이 예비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신앙의 체질을 바꿔야 돼요. 아멘. 신앙의 체질을 바꿔야 돼요. 내진 설계 지금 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제 영적으로 지진이 온다. 어마어마한 지진이 밀려온다. 마지막 때의 고난은 이전에 경험한 고난이 아니야. 지금 맛보기를 보여주시는 거예요. 세상이 왜 이렇게 요동을 해요? 우리는 지금도 정신을 못 차리는데 하나님은 뭐냐? 이거는 시작이야. 정신 차려. 지혜로운 자는 들어야 돼. 주님이 시작이라 그러면 더 커지겠구나. 그러면 준비돼야겠구나. 이게 당연한 결론인데 마음이 그렇지 못하면 뭐냐? 콧방귀 끼는 거예요. 노아의 때처럼. 아이 무슨 뭐 어? 재난은 재난이야. 뭐 사는 거지 뭐. 시집가고 장가가고 먹고 마시고. 아니요. 여러분, 이제 되어지는 일들에 대해서 준비를 해야 돼요.
내 신앙이 안 무너지려면 지금 준비돼야 돼요. 아무도 장담 못해요. 베드로가 예수님 부인하고 싶어 부인했나요? 마음이 그렇게 확 돌아가 버리는 걸 어떻게 해요? 두려운 걸 어떻게 해요? 여러분, 지금 예배를 드리는 당신의 마음이 주님을 위해 준비되어 있냐 이거예요. 앞으로 되어질 일들과 맞서 싸울 수 있는 그런 주의 능력을 마음에 담고 있냐 이겁니다. 여러분, 신앙의 체질을 바꿔야 돼요. 신앙의 사고 체계를 확 바꿔야 돼요. 어떤 것에 대해서 생각하는 방식이 바뀌어야 돼요. 하나님을 중심에 둬야 돼요. 고난이 없는 게 축복이 아닙니다. 예? 편하게 잘 지내는 사람들 부러워하지 마세요. 여러분, 거룩한 고난을 만나는 게 축복이에요. 지금 다뤄지는 게 축복이에요. 지금 하나님이 만지시는 자가 복된 자예요. 예, 여러분, 거룩한 고난의 유익은 세 가지라고 주일날 말씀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거룩한 고난이 뭘 갖다 주느냐? 첫째, 마음과 신앙에서 불순물을 제거해줘요. 고난을 만날 때 용광로 속에서 불순물이 빠져나가는 거예요. 아멘. 내 안에 있는 교만이 빠져나가고, 내 안에 있는 미움이 빠져나가고, 예, 삐딱한 게 빠져나가고, 고난 속에서 이게 드러나고 빠져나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루시는 거예요. 또 고난이 클수록 두 번째, 하나님에 대한 절대 신뢰, 믿음이 훈련이 되는 거예요. 문제가 요만하면 하나님을 요만큼 믿지만, 문제가 태산 같으면 태산보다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을 체험하게 만듭니다. 근육을 키우는 것처럼, 푸시업을 많이 오래 할수록 근육이 세지는 것처럼 고난 속에서 믿음이 커지는 거예요. 아멘. 믿음은 이론이 아닙니다. 믿음은 체험을 통해 내 것이 되는 겁니다. 세 번째, 고난을 통과를 하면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뜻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때, 아멘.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아멘. 그게 신본주의입니다. 그래서 이루어지는 게 뭐냐? 열매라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은 죽으셨어요. 근데 대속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바울은 고난을 당해요. 근데 교회가 세워지는 거예요. 바울은 고난을 당해요. 그런데 부흥이 일어나는 거예요. 고난이 없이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것이 뭐가 되느냐? 우리의 영원한 유업이 되고 상급이 되는 거예요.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죠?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따라합니다. 자녀는 유산을 물려받는다. 자녀는 뭐냐? 하나님이 이뻐하는 것도 속하지만 자녀는 때가 되면 유산을 받는 거예요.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 공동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이 땅에서의 거룩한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내가 고난을 받아요. 아, 힘들어, 괴로워. 근데 나는 고난받은 게 요만큼인데 하나님은 요만큼 영광을 주는 게 아니라 무한한 영광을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 여러분, 하나님 말씀대로 이루어지기를 축원합니다. 거룩한 고난의 길 위에서 주님을 끝까지 잘 따라가며 승리하는 우리 교회 가정, 성도 모든 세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말씀에 화답하며 기도하고 순종하기를 결단하는 여러분 모두에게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 아멘. 구원의 날, 어디에서든지 하나님을 높이십시오. 그래서 새 은혜와 능력으로 복된 열매가 넘쳐나게 되는 삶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